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길 응원합니다. <laughs> 예쁜 아이들 몇 가지 봄을 기다리며 소개해드릴게요. 이 아이는 그 자켓 같은 블라우스 상의예요. 뒷모습 보시면 등 라인 딱 감싸주는 비카라 라인으로 이렇게 세일러 카라 정도로 이렇게 라인 잡히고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브이넥으로 예쁨지게 잡히고 여기에 있는 단추는 페이크예요. 열리는 단추 아니고 이렇게 느낌 잡히는 아이죠. 그리고 아랫단에 여기 스토퍼 양옆으로 있어서 스토퍼로 라인감 더 조정해서 잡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소매 라인 이렇게 들어서 보시면 진짜 소매 라인이 퍼프가 아주 예쁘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 소매도 끝단까지 여기 단추 있어요. 단추 열어서 여기 이 손목이 좀 답답하다 싶으시면 단추 이렇게 열어가지고 입으실 수도 있고 그대로 두셔도 되시고요. 요렇게 여기 그리고 이게 라인이 잡히는 게 여기 어깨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 어깨 패드 싫으신 분들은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쉽게 탈부착 되시니까 혹시 나는 싫다, 안 어울린다, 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어깨 패드가요, 떼셔도 되시고 탈착 가능하십니다. 물론 다시 붙이긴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게 이 옷 같은 경우는 굉장히 독특하게 이렇게 라인이 잡히는 블라우스 같은 상의이고 블라우스라기보다는 자켓, 청자켓, 세일러 비카라 같은 자켓이에요. 흑청이고요. 스티치 라인 잡혀 있어서 진짜 너무 멋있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거든요. 흔한 친구 아니고 50, 40 이상 정도. 정말 조금 나 멋스러운 거 좀 찾아 하실 때 입으시기에 딱 좋은 친구고, 요런 아이랑 이제 스커트 라인 잡아주시면 예쁘잖아요. 물론 샤 스커트 같은 경우도 괜찮고 지금 제가 요런 라인으로 잡히는 아이라서 요 스커트도 아주 얌전한 다나다나한 듯 하면서 고급지고 고급진 듯 하면서 여성여성하고 그렇거든요. 요 아이 보시면 잠시만요. 이렇게 땡땡이 라인에 플리츠 기계주름 정말 예쁘게 라인감 잡혀있고 아랫단에 보시면 초록의 땡땡이 그리고 그린 스웨이드, 아랫단은 블랙 스웨이드 이렇게 3단이에요. 보시면 보이시죠? 요렇게 라인이 잡히는 아이라서 요것도 전체 밴딩에 33, 83 정도 되어요. 그러니까 33이니까 좀 늘려지겠지만 아주 막 무한정 늘어나지 않게 짱짱하게 잡혀 있으니까 small M 사이즈, 라지 사이즈는 허리가 좀 빡빡해서 불편하실 수 있는 친구인데 요렇게 다나다나 하면서 사랑스러운 어떤 상의하고도 잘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아이라서 은근히 사랑스러운 아이거든요. 그래서 추천드릴 만한 아이이고요. 이 원피스 참 관심들 많으셨는데 요렇게 라인이 예쁘게 잡히고 뒤에는 이렇게 단추에 트임이 이만큼 있어서 입고 벗기가 굉장히 편안한 편이고요. 요렇게 라인감이 프릴이 막 화려하진 않아도 적당히 요렇게 있고 퍼프 소매에 손목에 프릴로 이렇게 마감되고요. 아랫단은 이렇게 여기 막 캉캉이 막 이렇게 이렇게 되는 정도는 아니지만 라인감 이렇게 끝까지 이 색감 배합이나 디자인 굉장히 좋아요. 얘가 가단 한 49, 50에 총장 한 117? 요 정도, 117, 118 정도 나오거든요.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요렇게 요거 입으시고 이후에 뭐 자켓, 가디건 뭘 입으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라서 초여름까지 충분히 입으실 만한 원단이에요. 요렇게 짜란! 이 원피스 진짜 강추 강추 드릴 만한 친구이고요. 요 아이는 이제 많이 입으셔야 될 아이인데요. 56, 53이에요. 살짝 요런 핏 나오거든요. 요렇게. 이게 지금 안감이 누비맘감은 아니지만 봄에 입으시기에 적당한 정도의 안감이 들어가 있거든요. 아이고, 단추를 제가 다 여며 놓아가지고 이게 봄 신상 아직 스팀 안 한 상태인데 보여드려요. 그래서 감안하시고 봐주세요. 스팀 안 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원단 자체가 차르르 하고 얘가 그 원단 자체에 울 함량이 울 아니고 레이온 함량이 있어서 이렇게 보돌보돌하네요. 레이온과 스판이 있고 안감 요렇게 요렇게. 요거 솔직히 제가 다 잠궈 놓았으나 안 잠근 상태에서 입으셔도 진짜 멋스럽거든요. 요렇게 됩니다. 소매에 요렇게 기염지고 55, 6에 53 정도, 이게 요렇게 뭐 완전 가오리 핏은 아니지만 요렇게 라인감 잡혀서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뭐 제가 지금 이렇게 롱스커트 입었는데 요런 롱스커트랑 롱치마랑 뭐 샤 스커트 같은 거, 청바지 다 받아주는 친구. 라인감 무심히 입으셔도 예쁜 아이예요. 요것도 정말 추천드릴 만한 친구이고요. 저번에 제가 그 블랙에 봄 롱코트 롱 자켓 보여드렸잖아요. 그 친구의 짝꿍입니다. 요거는 체크 패턴이고 브라운 카키? 뭐 그런 느낌이에요. 요거는 요렇게 주머니 요렇게 들어가고요. 단추 열어서 보여드리면 요렇게 안감 처리. 안감 처리 보시면 그 퀄리티 보이잖아요. 요렇게 얘는 약간 박시 핏이 아니라 살짝 슬림 핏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때 블랙처럼 요렇게 뒤트임감 요렇게 파이핑 처리 잡아 놓았고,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막 이렇게 어깨 패드가 요만큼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버핏처럼 루즈 핏처럼 툭 떨어지는 게 아니라 각이 요렇게 딱 예쁘게 잡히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어깨 각이 예쁘게 잡히는 거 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예쁘고, 요런 소매 디테일 처리나 요런 처리 같은 게 굉장히 독특해요. 그래서 뒷라인에 요렇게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입으셨을 때 라인이 좀 이렇게 살고 등 라인이 조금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거는 블랙이랑 짝꿍이었고요.
요렇게 가까이 한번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멋스럽죠? 블랙 아주 잔잔바리한 체크예요. 그래서 블랙은 좀 많이 입고 난 블랙 말고 좀 다르게 입어보고 싶어 하신다고 하시면 저는 정말 이 친구 추천 드릴 만한 아이이고요. 이제 요런 이렇게 롱 봄 코트, 봄 롱 자켓 뭐 이런 것들도 필요하시지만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청이잖아요. 봄은 요게 가단이 한 46, 7에 총장 117, 8 정도 나오는 아이인데 이거는 다 여며가지고 원피스처럼 입으시고 여기에 벨트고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디테일적인 요소로 또 나와 있지만 여기에다가 진짜 뭐 끈이나 벨트 좋아 잘 어울리는 벨트 같은 거 제가 하나 넣어 놓을 거예요. 벨트 넣어서 이렇게 여며서 입으셔도 예쁘고, 사실은 그냥 그 롱 청 롱 자켓 있잖아요. 청으로 된 롱 입으신 것처럼 그냥 이렇게, 아, 제가 여기 손을 조금 다쳐가지고 말을 잘 안 듣네요. 이렇게 다 오픈해서 청 자켓인데 약간 슬림 핏으로 라인감 있는 아이, 견장도 이렇게 멋스럽게 입고 디테일 하나하나가 공을 많이 들였어요. 버튼은 실버 버튼이고요. 실버 버튼에 얘 여기에 이렇게 각인도 엠블렘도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요런 느낌 멋스럽죠. 이게 원단을, 청 원단을 이 정도 아끼지 않은 거는 원래 청은 조금 단가, 원단의 단가 자체가 다르다고 하거든요. 다르거든요. 요렇게 입습니다. 여기 그 일반적인 트렌치코트 라인의 요런 느낌처럼 채용했고요. 여기 주머니도 이렇게 열리고 여기 주머니도 이렇게 깊이 옆으로 제 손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원피스 같은 거 입으시고 이런 아이 덧입으셔도 뭐 흰 바지나 이런 것도 물론이지만 요런 원피스에 요런 아이 덧입어 주시는 것도 사실은 상당히 멋스럽거든요. 이것도 사이즈가 네, 한 46, 7이니까 그거는 여몄을 때 기준이고요. 오픈하시면은 조금 더 넉넉하게 입으실 수 물론 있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감안하셔서 입으시면 되시고, 요렇게 원피스랑 함께 매치해 주신다면 요 느낌, 요렇게 느낌 살아서 저는 요 느낌으로 일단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숏 패딩 혹시 보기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 이것도, 요거는 알아보시는 분들이 알아보실 거라 이것도 스팀 안 된 상태임 감안해 주세요. 진짜 가볍고 상당히 귀엽게 멋스럽습니다. 요런 아이 주머니 요렇게 들어가고요. 요거는 그냥 디테일이에요. 안감 처리도 예쁘고 아래 스토퍼 있습니다. 스토퍼로 조금 조여서 마치 그 블루종이나 bomber 자켓처럼도 가능한 숏 자켓. 얘가 아주 크롭은 아니고 그냥 반 크롭 정도의 느낌. 그래서 이 친구도 요런 원피스 같은 거랑 만약에 입어주신다고 하면 요런 느낌으로 살겠죠? 요거는 색감이 많이들 알고 계시는 그냥 카멜색, 황토색, 카멜색, 브라운, 초코, 아니야 초코 아니고 밀크 브라운 정도의 느낌인 컬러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도 상당히 괜찮아요. 그리고 요거 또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 가디건이랑 니트류는 진짜 많이 보실 거니까요. 저는 조금 배제는 아니지만 조금 다른 아이들을 일단 우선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어디에도 없다는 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요거는 딱 그 진짜 막 설현이나 수지나 윤여정 선생님이나 뭐 이런 분들이 입으시는 것 같은 그런 아이예요. 안에 퀄리티 좋은 뽀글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요즘 입으시기 좋겠죠. 소매 라인 보세요. 이거 보이실까요? 짜란! 요렇게 항공 점퍼 같은 스타일인데 소매 보시면 이렇게 디테일이 짜란 보이시죠? 제가 이전 방송 때 그 카키로 된 요런 야상을 입었었는데 이거보다 좀 더가 아니라 꽤 더 박시한 아이이긴 하지만 소매 라인은 요런 느낌으로 살거든요. 요거는 요렇게 소매 안감까지, 아이고 여기 실까 들어갔네. 요렇게 뽀글이 다 들어있어서 요즘 입으시기에도 참 예뻐요. 요런 아이에다가 요런 스커트 입어주셔도 또 바지 뭐 어떤 아이도 엄마야 요렇게 과한 광택감 아니고요. 약간의 글로시함이 있어요. 요렇게 요런 아이들이 이렇게 짧게 완전 크롭한 아이 많이 나오지만 얘는 기장감도 사실 좋거든요. 가방이 요렇게 생겨 있기 때문에 여길 기준으로 하면 59, 60 나오고 총장 62예요. 되게 짧지 않거든요. 보시는 것보다 짧지 않고 요렇게 돼 있기 때문에 요런 라인으로 살거든요. 이건 진짜 저쪽 그런 무슨 무슨 길 요런 데 편집샵에서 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이 나무 옷걸이보다 더 가볍게 느껴질 만큼 이렇게 뽀글이가 이 팔 안쪽까지 다 들어가 있어도 완전 가벼워요. 진짜로 멋스럽습니다. 이거 진짜 멋을 아는 <laughs> 뭐 멋을 아무튼 요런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와 하실 만한 그런 아이거든요. 진짜 진짜 완전히 멋스러워요. 그리고 그래도 가볍게 블라우스 하나 더 보여드리고, 요건 나염 블라우스예요. 나염 티셔츠, 나염 블라우스 봄부터 여름 쭉 많이 나오고 인기도 높고 하잖아요. 이 친구 역시 소매가 요렇게 앞뒤로 요렇게 잔잔잔잔하게 퍼플하기보다는 gathering 요렇게 잔주름을 오종종종종종종 요렇게 잡아 놓았고요. 물라염은 요 정도. 딱 사랑스럽죠. 과하지 않거든요. 그냥 약간 파스텔 톤의 물라염이에요. 쨍한 아이는 아니고, 저번에 한번 쨍한 아이도 보여드렸는데 요 아이는 면 바스락 정도의 느낌인데 그냥 면 블라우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카라 라인도 이렇게 예쁘고요. 요 아이 자체가 그 Made in Korea 내수예요. 요렇게 라인 잡히고 사이즈도 좋습니다. 얘가 한 52 정도 나오거든요. 총장감도 아까 그 좀 전에 보여드린 아이처럼 그 정도 기장감으로 떨어져요. 한 60 정도 오니까 기장감 걱정 없이 넣어서 입으시든 빼서 입으시든 벨트 하나 잡으셔도 될 만큼의 기장감, 팔통 역시 좋고요. 요거 봄에 요런 나연 블라우스 하나쯤 입어주시면 청바지랑 같이 입으셨을 때도 진짜 멋스럽잖아요. 그리고 요 아이도 비카라, 얘는 블라우스 겸 자켓 겸 그 셔츠 같은 느낌도 나고 자켓 같은 느낌도 나고 뭐 그래요. 요렇게 뒷라인은 여기 완전 갈라져 있어서 여기가 막 이렇게 들뜬다거나 하지 않고요. 앞라인 요렇게 떨어져요. 제가 이렇게 대보면 요런 느낌. 이거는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제가 지금 맨 위에 두세 개 정도만 잠궈 놓은 거예요. 요거는 이제 지금 당연히 아직은 단독으로 입으실 수 없는 아이고 초여름까지 입으실만 할 거예요. 그리고 얘가 색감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단추도 사랑스럽고 비카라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지금 그냥 그 면 바지에 면 슬랙스 같은 거에 코디해 놓았잖아요. 요런 느낌입니다. 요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요 친구도 요렇게 소매도 되게 좋죠. 소매는 살짝 길어서 요거는 무심하게 접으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걷으셔도 귀엽게 만들어 놓은 아이예요. 안에 요렇게 깨끗하고요. 요거는 비카라 블라우스 같은 셔츠 같은 아우터 이고요. 요것도 이게 요 집도 이 브랜드 걸 사보신 분들이 좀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좀 이렇게 한 끗 차이가 있게 만들어요, 옷을. 그러니까 심심하지 않게 약간의 엣지를 하나씩 넣는 집이거든요. 요런 아이 뭐 비카라 한번 입어보겠다 하시는 분 있으시면, 아니면 스타일 맞으시는 분들은 무조건이고요. 저 뒤에 아이도 예쁜데 요거는 조금 많이 크롭한 편이라서, 어머나, 옷걸이 하면 왜 그러니? 이 친구 잠깐 빼놓을게요. 옷걸이가 힘들었나 봐요. 요 바지 지금 요렇게 청바지도 그렇고 지금 이제 봄 2025년에 바지들의 요렇게 라인감, 제가 그 카라도 그렇지만 요렇게 빗금 쳐서 사선으로 여며지고 잠궈지고 하는 아이들 많이 나오거든요. 요 아이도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에 그리고 대박인 게 또또 단추예요. 단추가 아니고 여기에 또또고 여기에 요렇게 후크, 요런 느낌. 입고 벗기도 편하시고 여기까지 후크예요. 멋있죠? 재미나죠? 여기가 지퍼가 아닙니다. 후크 후크예요. 그래서 그냥 또또 열고 또또 닫으시면 되는 아이. 요렇게 여며지는 아이고, 얘는 완전 블랙 아니고요. 차콜이에요. 차콜 깔이고 일자 와이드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느낌 있는 일자 핏인데 끝에만 살짝 좁아지는 아이. 올해 이런 스타일이 많이 나오고 많이 보시게 되실 거예요. 이 안에 바이어스 테이핑 처리한 것도 보시면 되게 깔끔하고요. 여기도 다 여기 이렇게 늘어지지 않게 속단추 당연히 있습니다. 이거 진짜 사이즈만 맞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당연히 made in Korea 내수고요. 이게 나오기는 요 집이 워낙 이런 감각적인 바지를 잘 만드는데 라지 사이즈로 나왔고, 추천은 제가 28, 27, 28, 그리고 배 많이 나오지 않으신 29까지. 얘는 전체 밴딩이 없고 그냥 일반이고, 진짜 이거 날씨 조금 하긴 뭐 모르겠다. 한 그 사이즈 맞으시는 분들은 꼭 한번 입어보시기 추천드려요. 이런 바지 입어보시면 일반 바지가 잘 안 입어지실 만큼 이 아이가 진짜로 멋스럽답니다. 요 앞에 요런 느낌 보이실까요? 이게 화면에 어느 정도의 느낌으로 들어가지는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완전 블랙이 아니어도 뒤에도 이렇게 힙 라인에도 입술렉으로 이렇게 입술 라인으로 포인트 주어 있어서 힙이 너무 처져 보이거나 막 이렇게 납작해 보이거나 하지 않게 잘 만들어져 있고, 어쨌든 이 포인트 자체 하나하나가 진짜 멋스러워요. 이렇게 이거 다트 잡은 것도 그렇고 몸매 라인의 입체선을 잘 살려주는 아이라서 봄바지로 완전 강추 드리는 바지입니다. 요거 사이즈 맞으시는 분들은 정말 요런 바지 한번 입어보시면 어떠실까 싶어요. 정말 괜찮은 친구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원피스 좀 많이 입어야겠는데 막 너무 막 나는 막 아까처럼 막 레이스 있고 패턴 있고 막 그렇게 하늘하늘하고 그런 건 좀 그렇더라, 잘 안 입어진다, 그리고 직장생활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께 요 아이 진짜 예쁩니다. 요거는 완만한 초코색이에요. 진한 초코가 아니라 초코 브라운 정도이고 요런 느낌. 일반적으로 갈색이라고 생각하시는 그 컬러이고요. 소매감 요렇고 사이즈도 얘는 딱 좋아요. 아랫단 요렇게 트임이 양옆으로 있어서 요거 원피스로 단품으로 입으시기에도 예쁘고, 요런 거 입으시고 이제 와이드한 뭐 바지, 청바지나 아이보리 베이지톤 바지 입으셔도 블랙 슬랙스만 입어주셔도 멋스러운 친구 있고, 물론 단품으로 입으시는 거 당연히 멋있죠. 롱니트 같은 원피스, 이거 진짜 깨끗하고 입으셨을 때 라인이 더 예쁘고 구김도 잘 안 가고요. 좀 단아한 느낌이 확확 들어가지는 그런 원피스예요. 이런 원피스도 막 그 시폰 원피스 싫어하시는 분들께는 너무너무 괜찮고요. 요 아이도 이것도 입으셨을 때 반응 굉장히 좋은 친구이거든요. 요 원단의 느낌이 되게 사랑스럽고 편하고, 요렇게 옆트임 보시면 요렇게 되잖아요. 여기가 보통 저번에 보여드린 아이도 그렇고 맨투맨 입으시고 밑에 스커트 입은 것처럼 보여지는 아이도 많은데, 얘도 그렇지만 얘는 위에 부분이 요렇게 파놨어요. V로. 요 느낌이죠. 아래 땡땡이 아니고요. 요렇게 제비추리처럼 요런 모양입니다. 예쁘죠? 블랙에 약간 다크한 핑크, 버건디 와인 그런 느낌 나고, 위에는 이렇게 봄 니트 정도의 느낌이에요. 요렇게. 그래서 요런 아이가 뭐 위에 심심하시면 가지고 계신 뭐 어부바, 케이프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또 딱 예쁘고요. 요렇게 살아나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요 원피스도 정말 좋아요. 사이즈도 좋거든요. 이 아이는. 이 가단 요 부분이 굉장히 넓게 나왔는데 날씬하신 분, 저희 막 그 5, 4, 4 반 정말 마른 오 이런 분이 입으셔도 예쁘고 6677 분이 입으셔도 예쁜 원피스예요. 그래서 원단감도 좋고 이 치마 부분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예쁘고요. 막 심심한 땡땡이 막 그런 느낌 아니에요. 이거는 Made in Korea 내수고요. 이런 아이들이 가볍게 나오는 아이들이 물 건너온 아이들과 또 이렇게 내수 원피스와는 많이 다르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살아요. 제가 조금 멀리서 더 제가 자꾸 흥분해서, 왜냐면 저는 원단을 가까이 못 보여드리면 전체 느낌만 딱 보이면 그냥 무조건 다 예뻐 보이는데 저게 무슨 원단이야 하고 하실까봐 자꾸 앞으로 가는 습관이 있어서 뒤에서 보여드리려고 <laughs> 노력을 하고 있는 거긴 한데요. 뒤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고, 입으시면 이렇게 입체감 따라서 이렇게 사라지고 막 너무 허벙하다거나 어벙지다거나 절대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원피스도 가볍게 입으시기에 진짜 괜찮아서 추천드려요. 그리고 자켓, 이제 아무래도 봄에는 그래도 트렌치 같은 거나 청자켓 같은 거 이렇게 뭐 롱한 거든 짧은 거든 입으시게 되시잖아요. 그런 거 입으실 때 진짜 괜찮아요. 요거 보여드리고, 야, 너 좀 나와봐. 이제 이런 트렌치 많이 입으실 때가 됐으니까요. 요 아이는 진짜 멋스럽죠. 이렇게 안에다가, 저도 지금 안에 블라우스 하나 입고 맨투맨 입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얄처럼한 블라우스나 꼭 나시만 입으시고 이런 걸 입으실 필요 없긴 하거든요. 나시의 원단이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여하튼 뭐 나시 하나 입으시고 요렇게 입어주시기 딱 좋은 친구인데요. 진짜 멋스러워요.
이거는 가다는 54, 5 정도가 나오니까 요렇게, 근데 이게 라인감 자체가 그래서 그렇고 요 총장은 39, 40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아예 하회 바지나 하회 스커트 입으실 때는 뭐 단품으로도 입으시겠지만 안에다가 나시 하나 입으시고 또는 원피스 위에 덧입으시기 진짜 멋스러운, 뭐 민소매 원피스 아니셔도 좀 요런 아까 요런 얄처럼한 원피스 위에, 얄처럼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하늘하늘한 그런 원피스 위에 덧입으셔도 예쁘고, 봄에 조거 팬츠나 그 트레이닝 팬츠 그 스포티한 그런 바지 입으실 때 너무 멋스럽고요. 샤스커트랑 매치하셔도 진짜 예쁩니다. 이 아이는 이 원단감이 후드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잘 안 보이실까봐 요거는 제가 다른 아이랑 한번 같이 매치해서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게 화면으로 다 안 들어갈까봐. 정말 굉장히 멋있는 아이인데 이 친구 소개가 이거 요렇게 대봐드리면 아마 아, 저게 어떤 느낌인지 알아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지 않으실까 싶기는 한데요. 요렇게 됩니다. 소매도 귀엽고 원단감 너무 좋고, 여기 요렇게 라인감 잡아서 뒷모습 보시면 제가 후드 요렇게 들어볼게요. 저게 어떤 모양으로 나오겠구나. 엄청 날씬하고 또 좀 약간이 아니라 꽤 멋있어 보일 수밖에 없는 옷이겠구나 하고 느껴지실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짜란, 가까이서 이 친구 보여드릴게요. 요런 재질이에요. 제가 이거 조금 막, 이거 정말 잘 보여드리고 싶어서 막 애쓴 이유가 있는 그런 아이거든요. 요렇게 운동하실 때도 진짜 멋스럽겠죠? 다시 돌아올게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카톡 문자 팍팍팍팍 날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짜란! 이쁘게 안 나오네요.